토트넘의 특급 유망주 트로이 패럿이 인터뷰에서 손흥민을 언급하여 영국 내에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트로이 패럿은 이천이 년 생으로 아일랜드 국가대표이자 토트와 마스터에 소속되어 있는데요. 포지션은 공격수이며 문전 앞에서 상당히 침착하고 정확한 슈팅을 하여 제이 로비킨 또는 제이의 해리 케인 이라는 수식어가 붙고 있는 선수로 토트넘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유망주 라 볼 수 있습니다. 한국 팬들에게는 십구 이십 추진이 시작되기 전 프리시즌에서 트로이 패럿을 처음 보게 됐으며 토트넘의 전 감독 포체티노는 해리 케인의 대치 자로 트로이 패럿을 생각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하기도 했었죠. 당시 트로이 패럿을 영입한 사람은 포체티노 감독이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당시 많은 명문 구단들이 트로이 패럿 영입하기 위해 경쟁을 벌이기도 했는데 이탈리아 언론 투토 스포르트에 따르면 도르트문트, 바이에른 뮌헨 외에 알마드리드, 유벤투스 등이 영입 경쟁에 나섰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 토트넘이 한국을 방문했을 당시 트로이 패럿 또 함께 왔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그렇게 인기가 많은 선수는 아니었지만 토트넘을 오래전부터 사랑했던 한국 팬들은 트로이 패럿을 크게 환영해 주었습니다. 한국에 도착한 토트넘 팀은 콘테 감독의 지시하에 잔혹한 지옥 훈련을 했었고 케인은 구토를 하고 손흥민은 쓰러지기까지 했는데 이날 트로이 패럿은 사십이 회 왕복 달리기를 가장 먼저 통과한 선수였습니다. 또 한국에서 치러진 삼비아와의 친선 경기에서 손흥민과 트로이 패럿이 교체되는 장면이 목격되기도 했죠. 트로이 패럿은 손흥민 선수를 엄청 좋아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영국 내에서 손흥민 바라기라는 별명까지 얻고 있습니다. 트로이 패럿은 손흥민 선수가 자신의 잘 챙겨주고 축구 기술도 가르쳐줬다 고 전한 바 있습니다. 과거 트로이 패럿 삼 축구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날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천십구 년 칠월 손흥민 선수와 함께 경기에 출전한 일이었죠. 이날 토트넘은 인터내셔널 챔피언스컵에 참가하여 유벤투스와 승부를 겨뤘는데 십칠 세 트로이 패럿이 손흥민과 함께 투톱으로 선발 출전한 것이었습니다. 트로이 패럿은 경기 다음 날 자신의 꿈인 토트넘 데뷔가 이루어졌다고 트위터를 올렸고 인터뷰를 통해